전파 무기의 군사적 사용에 따른 사회적 논란, 가해자 가족의 관점에서 바라본 피해자의 여파. 초록. 전파 무기의 군사적 사용은 새로운 사회적 논란의 중심에 서 있다. 특히 이 무기가 조직 스토킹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바라보면 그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희화화된 행동을 보인다. 본 논문은 이러한 가해자들의 집착을 비웃으며 그들이 피해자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조명하고자 한다. 서론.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외침과 함께 시작되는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는 단순한 괴롭힘이지만 가해자들에게는 어떤 특별한 감정을 요구한다. 이들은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아 더욱 맹목적으로 피해자를 따라다니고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모습처럼 우스꽝스러움을 발산한다. 그러나 피해자는 단순히 그들의 존재를 무시하며 그들의 집착을 간과한다. 그렇다면 이러한 기괴한 행태가 어떻게 생겨나는 것일까? 조직 스토킹의 정의 및 메커니즘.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을 가하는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형태의 괴롭힘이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일상에서 불쾌한 말이나 소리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며 마치 미리 준비된 국면처럼 피해자를 따라다닌다. 이러한 행동은 비정상적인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사용으로 인해 가해자들이 스스로 감정을 통제할 수 없게 만든다. 그들은 마치 무대 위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행동하며 피해자에게 반응하고 심지어는 그 집착을 사랑으로 포장하기도 한다. 가해자들의 집착과 우스꽝스러움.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라는 질문은 피할 수 없는 하나의 진실을 드러낸다. 가해자들은 자신의 행동이 비정상적이라는 자각 없이 변태적인 연애 행각을 벌인다. 피해자는 오히려 무관심을 보이고 가해자들은 더욱 심화된 집착으로 우리의 연결은 특별해 라며 스스로를 위로한다. 이들의 행동은 코미디언이 아닌 이상 코미디라 할 만하다. 마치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듯이 서로의 존재에 의존하는 구조가 드러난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